안녕하세요, 홍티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요, 홍티 경매에서 제가 항상 강조했던 거 여러분들 뭔지 아시죠? 낙찰 후에 월세로 수익을 올리고요. 그리고 한 이 년이나 삼 년 후에 다시 매도해서 매도차익의 수익을 실현하는 경매에 진짜 그야말로 최적의 사이클을 실현한 네, 홍티의 첫 번째 제자 우리 수리차장님의 경매 물건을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건 번호는요, 이공일오 타경의 사이육이일 인천 부평구 부평동 그랜드타워 오피스텔 사 층이고요. 이십일 평입니다. 감정가가요 일억 칠천육백만 원이고요. 낙찰가가 일억 사천사백만 원. 그런데 여러분들 잘 보시면은 이 등 낙찰가가 일억 삼천육백팔십팔만 원, 일 등하고 칠백만 원 차이가 났죠? 근데 우리 수리차장님의 첫 번째 낙찰 물건이기도 하고요. 그러다 보니까 너무 조사를 많이 해서 진짜 제가 그만해도 된다라고 할 정도였는데, 그래서 조사해서 낙찰 금액을 딱 만들어낸 게 일억 사천만 원이었어요. 그래서 그 금액을 이제 미리 예상을 해서 조사한 거를 전날 미리 써놨는데, 근데 중요한 거는요, 입찰 당일날 법정에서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역시 마음이 흔들리다 보니까 금액을 수정해서 사백만 원을 미련 없이 올렸죠. 그러나요, 그 미련 없는 마음은 낙찰을 호명하는 순간, 그리고 이 등 낙찰가의 금액을 불러주는 순간, 아이고 내가 이 조사를 철저히 했는데도 불구하고 왜 올렸을까라고 하는 후회가 밀려왔다고 합니다. 그래서요, 그 이후부터는요, 두 번 다시 입찰 법정에서 입찰 금액을 수정하는 일은 없겠노라 다짐을 하고 지금까지도 그 다짐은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한테 강조하고 싶은 거는요, 입찰 금액은요, 그 전날까지도 낱낱이 샅샅이 조사한 거 맞아요. 그런데 입찰 전날 쓰시는 것도 맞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입찰 당일날 금액을 수정하는 거는 절대 안 된다. 그거는 해서는 안 되는 거고요. 수정할 것 같으면은 아예 입찰표를 버리시고 그냥 돌아서 과감하게 미련 없이 나오시는 게 현명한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다음은 권리분석 설명을 간단히 드릴게요. 이천십삼 년 유월 삼일 신협의 근저당이야 모두 말소고요. 인수권리 없습니다. 임차현황을 보니까요, 오 땡땡이 분이 전입일자가 이천십사 년 오월 이십일이고요. 또 여 땡땡이 분이 이천십오 년 일월 이십이일인데요. 임차인 두 명이 있다고 하지만 누굴까? 무슨 관계일까? 관심 없습니다. 왜냐? 전입일자가 두 분 다 근저당보다 늦기 때문에 대항력이 없습니다. 권리분석 땡이고요. 끝입니다. 이천십육 년 오월 이십삼일 매각대금 납부 후에요, 월세 계약까지 한 두 달 걸렸습니다. 뭐 시간이 첫 경매인 만큼 뭐 빨랐다고 할 수도 있고 뭐 늦었다고 할 수도 있는데, 어쨌든 명도에 두 달 시간이 걸리면서 그 이 개월의 기간 동안에 우리 차장님께서 명도 협상은 이런 거다, 주고받고 뭐 약간의 불미스러운 일도 있을 뻔했고 잘 협상이 안 돼서 집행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느냐, 그런 것들을 모두 겪어나가고 협의, 협의를 하면서요, 정말 얻는 게 더 컸다는 거죠. 그 한 번의 사이클을 제대로 만들고 나니까 두 번, 세 번은 수월하게 진행이 되는 거죠. 그만큼 경매는 첫 번째 낙찰 받고 명도까지 마무리하는 그 경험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네, 여기서 제가 잔소리 하나 드리겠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잔소리예요. 명도를 능숙하게 잘할 수 있는 비결은 뭐가 있을까요? 능숙한 명도 협상은 뭐가 있는지 알려주세요. 이렇게 저한테 많이 물으시는데요. 저는 답은 하나입니다. 오직 하나고요. 그것은 바로 해보시는 거죠. 응답이 없는 임차인하고요, 점유자하고요, 결국 옥신각신하다가 통화가 됐어요. 그래서 또다시 옥신각신하고 언제 이사 가실 거예요? 안 가실 거예요? 이런 게 오고 가고요. 그리고 결국에는 타협이 되고 이사비를 또 얼마를 드릴까요? 말까요? 타협이 되고요. 그리고 이사를 가셨어요. 그리고 나서 짐이 다 빠진 집에 들어가서 짜장면 시켜서 먹으면서 내가 받은 낙찰받은 집을 둘러보는 그 경험을 하셨다고 하면은요, 모든 게 끝난 겁니다. 제가 많은 얘기해 드리겠지만 해드린 거 있잖아요. 그런 것들의 결정적인 결과물이 바로 짜장면을 먹고 내 집을 둘러보는 거예요. 그렇게 한번 이뤄놓으시면요, 두 번째, 세 번째 명도도 훨씬 수월하고요, 능숙하게 갈 수 있는 노하우가 쌓인 겁니다. 노하우는요, 제가 여기서 많이 얘기해 드리는 거를 비슷하게 뭐 본따서 참고해서 하시는 것도 나쁘진 않지만 가장 중요한 명도 협상 방법 노하우는요, 직접 한번 부딪혀서 경험해 본 게 제일 중요한 겁니다. 명도한 다음에요, 이천십육 년 칠월 보증금 이천만 원에 월세 육십만 원에 첫 월세 계약을 했고요. 근데 우리 사장님은 투자금을 조금 더 줄이고 싶은 욕심에 마음에 일 년 계약 후에 보증금 삼천만 원에 월세 오십오만 원으로 다시 재계약을 했습니다. 제가 백오십삼 번 영상에 설명드린 틈새 물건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게 뭘까요? 바로 이런 오피스텔이에요. 제가 이걸 얘기한 거고요. 누구나 선호하는 아파트, 누구나 선호하는 신축 빌라는 이제 그만 보시고요. 빈틈에 눈을 돌려서 이런 물건 한번 해보시라고 제가 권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께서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 바로 뭐겠습니까? 수익률이죠? 제가 수익률을 공개할게요. 보증금 삼천만 원에 월세 오십오만 원, 대출이 칠십팔 퍼센트, 일억 천삼백만 원 받았고요. 등기비 기타 등등 칠백이십만 원, 여기에 명도비, 부동산 복비 등등해서 이백만 원이고요. 이 집은 새 집이었기 때문에 특별하게 도배장판이 한 푼도 안 들었다는 거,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리고 임대보증금 삼천만 원을 받으니까 총 투자금액은요 천이십만 원이 되고요. 임대료 월 오십오만 원 받는 거에서 이자가 이십칠만 칠천칠백구십이 원을 제하고 나니까 삼 년 동안 총 받은 임대료가요 천구백팔십만 원이고요. 삼 년 동안 대출이자가 한 천만 원쯤 되니까 그거를 제하니까 월세 수익으로 삼 년 동안 얻은 게 구백칠십만 원이 나왔습니다. 네, 그리고 이천십구 년 시월 십일 일억 육천칠백만 원에 보시는 것처럼 매도 계약을 체결했죠. 단순하게 제가 낙찰가하고 매도가로만 비교해보면요, 이천삼백만 원의 차익 실현을 만들어낸 거죠. 물론 여기에요, 양도세 이 년 보유 십오 퍼센트 삼백사십만 원을 계산을 하고요, 부동산 복비를 계산해 넣는다고 해도요, 최소한 천팔백만 원의 차익은 가능하지 않았을까, 않을까, 가능합니다 라고 얘기를 드릴 수 있어요. 삼 년 월세 수익이 구백칠십만 원이고요, 매도 차익 수익이 천팔백만 원, 이걸 더하니까요 이천칠백칠십만 원을 삼 년 동안 만들어냈습니다. 천만 원 투자로 삼 년 만에 세 배의 수익, 여러분들 어떠세요? 괜찮지 않나요? 여러분들도 이거 이렇게 되는 것을 목표로 하시면은 좋지 않을까라고 제가 항상 권해드리는 거고요, 강조하는 거죠. 그리고 제가 홍티경매 유튜브를 하면서요, 여러분들한테 사건 번호도 가리고 계약서도 가리고 그냥 우리는 돈 벌었어요, 홍티경매 제자분들은 돈 벌었어요, 낙찰받고 이만큼 벌었어요, 절대 추상적으로 얘기하지 않습니다. 저희는요, 홍티경매는요, 저는요, 실체가 분명한 그 홍티경매를 추구하고 있기 때문에요, 홍티경매 네이버 카페 여러분들 와 보시면은 낙찰받은 회원분들 굉장히 많이 계시거든요. 저희는요, 낙찰 영수증 하고요, 경매 물건 사건 번호를 모두 공개하기 때문에 투명하게 여러분들한테 실제 수익을 얻는 것을 알려드린다는 거 제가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네, 여기서 다시 홍티경매 네이버 카페 간단하게 소개를 하면은요, 카페 오시면은 여러분들과 비슷한, 여러분들과 동일한, 여러분들 같이 경매로 수익을 목적으로 하는 많은 분들의 낙찰 소식도 있고요, 입찰한 소식도 있고요, 또 떨어진 얘기, 안타까운 얘기도 있고요, 조사에서 이렇게 에피소드 겪은 얘기들도 있고요, 명도한 얘기, 그 후에 월세 놓고요, 단기 매도한 얘기 많이 있거든요. 여러분들 함께 하셔서 도전과 용기를 받으시기를 충분하다, 받는데 충분하다라는 말씀을 제가 드리고요. 좋은 소식들이 있으니까 꼭 홍티경매 네이버 카페 오셔서 함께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스피드옥션 무료 삼십 일 신청은요, 아래 전화번호 나가죠? 공일공 팔사공팔 구칠육사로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스피드옥션 무료 삼십 일 신청합니다 라고 보내주시면은요, 제가 답장을 드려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네, 오늘 마지막으로 여러분들한테 드리고픈 말씀은요, 홍티경매와 함께 여러분들 물건 검색하고요, 조사도 하고요, 분석하고요, 낙찰받고 명도하고, 그리고 단기 매도 하셔도 되고요, 월세 놓는 거 하셔도 되고요, 모든 것들을 성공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제가 응원 드릴게요. 그리고요, 여러분들도 삼 년 동안에 세 배 수익이 아니라 이 년, 뭐 단기 매도로 두 달, 석 달만 해도 가능할 수 있다는 거를 꼭 말씀을 드리고요. 자신 없어 하지 마시고 힘을 가지시고 난 할 수 있다라고 하시면은 저는 누구든지 그 누구라도 가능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올게요. 안녕.